친구들 안녕. 선생님 여행 갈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어디 갈래요? 가면 사진 찍자. 자, 찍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찰칵. 더 재밌는 거. 맛있게 음료수도 하나, 둘, 셋. 찰칵. <laughs> 재밌죠? 우리 이거 만들어봐요. 자, 여기 보면 수박도 있고요. 안경도 있고요. 코코넛 음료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, <gasps> 모자, 이렇게 스노클링 하는 거, 음료수 여러 가지가 있죠. 좋아하는 걸 먼저 뜯어내야 돼요. 자, 찰칵, 찰싹찰싹 뜯어내고 펼치면 이만큼 커져요. 여기 있는 데서 마음에 드는 거 몇 개를 골라내요. 그런 다음 자, 여기 있는 막대기를 이용해서 붙이는 거예요. 막대기를 붙일 때는 어떤 게 좋을까요? 그래요. 오늘은 투명 테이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모자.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? 얘들 붙일 때 조심조심 할 거야. 이렇게 하게 되면 모자 쓰게 되면 선생님 너희들 얼굴 여기가 안 보여요. 입술도 안 보여서 이렇게 떼어서 여기 측면에 꼭 붙이도록 해요. 이렇게 측면에 짠 붙이면 짠 이렇게 하니까 얼굴도 나오고 모자도 나오고 아주 멋지게 되었죠? 이렇게 해서 옆쪽으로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여름 포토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봐요. 자, 수박도 꼭 찍어서 냠냠냠냠냠. 맛있겠다. 자, 어떤 게 완성이 되었는지 선생님하고 볼까요? 음료수, 안경, 모자, 음료수, 또 스노클링 하는 거, 수박, 아이스크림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빨대 붙여서 나무 막대기 붙여서 예쁘게 사진 찍을 수 있는 소품 만들어 봐요. 우리 여행 가서도 많이 많이 활용해요. 안녕.